좋은아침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덕영 장로입니다. 오늘은 신앙생활에 있어 정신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현대사회에서 일반적인 정신건강도 육체적인 건강 이상으로 중요하다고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장애가 발생하는 것은 육체적인 질병보다 더 큰 문제를 야기시키곤 합니다. 기업에 있어서도 정신건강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보통 한 기업에 뿌리를 내리고 계속 성장하면 이 기업을 통해 많은 직원들의 일자리를 얻고 또 직원들에 달린 가족들이 생활을 해나가는 터전이 됩니다. 따라서 저는 기업이 어떤 면에서 또 하나의 인격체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기업 정신은 기업 문화를 형성하고 이런 문화가 모여 결국 우리 사회의 건강을 유지하고 역사를 움직여 나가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거창한 이야기로 들릴지 모르지만 기업의 정신건강은 결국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큰 역할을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비록 작은 기업이든 큰 기업이든 그 대표는 배의 항로를 지휘하는 선장과 같습니다. 기업 대표의 정신적 건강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한 기업이 추구하는 기업 정신이 결국 직원 모두에게 영향을 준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직원들에게 정신적 건강의 중요성을 매주 월요일마다 모임을 갖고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많이 강조하곤 합니다. 제가 가끔씩 외부에 초청을 받아 강연을 가면 기업이 갖춰야 할 건강한 정신의 중요성을 꼭 설명하는데 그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 기업을 하는 분들은 크리스찬이 되어야 하고 기독교 신앙에 기초하고 성경적 지혜를 바탕으로 기업 활동을 하면 사원 모두의 정신건강이 좋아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유를 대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이를 통해 영감을 얻으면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경험해 보게 됩니다. 정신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영적인 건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비추어 하루를 생각하고 계획하고 반성하면서 또 다른 하루를 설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 역시 숱한 어려움과 고난은 있었지만 말씀 속에서 용기와 힘을 얻곤 했습니다. 사업이 힘들고 고달프다고 느낄 때가 많지만 성경이 정신적 기주가 되어 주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잘 견디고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도 무척 노력을 해야 합니다. 술, 담배를 멀리하면 당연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간 나는 대로 운동하고 충분한 수면과 건강식, 체중 관리가 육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요소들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육체적 건강관리를 지배하는 것이 결국 정신이고 생각하기에 정신건강이 바로 육체적 건강도 이루어진다는 말이 설득력을 갖게 됩니다. 건강한 정신이 건강한 육체를 만든다는 말이 정말 감동이 옵니다. 이런 점에서 성경은 우리의 정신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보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동료 기업인들이나 사업을 하는 이들에게 예수를 믿고 성경에서 지혜를 배워 기업을 운영하면 얼마나 좋으냐고 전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제 진심이기도 합니다. 정신건강을 위해 육체적 건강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우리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아침 칼럼, 지금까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했습니다.